대폭로를 예고하기 하루 전 대통령이 거듭 이런 말씀을 하셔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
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거 종교단체 정치 개입하고 불법 자금으로 이상한 짓 하고 하는 거 해산 방안 검토하라고 한 거 하셨어요?
결론이 공개적인 장소에서
아니, 해산 가능한 거 아닌가 보다. 다른 얘기는 나중에 하더라도.
종교 단체가 조직적으로 굉장히 심한 정도의 위법 행위를 지속했을 때 해산이 가능합니다.
재산은 어쨌든 정부에 귀속될 테고 해산되면 사단법인이든 재단법인이든 법인격 제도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 지탄받을 행위를 하면 해산시켜야지.
종교단체 해산을 언급했던 이재명 대통령을 좀 저격하셨던데 어떤 취지인지 말씀.
네. 통일교가 민주당 쪽 준 돈 불면 죽이겠다. 전 이런 저열한 공개적 협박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, 무슨 마피아 영화 찍습니까? 종교단체 해산? 이런 걸 얘기하고 있어요. 자기들 진영에서 돈 받은 게 나온 상황에서도요. 저는 이건 그냥 어, 내일 재판에서 민주당 쪽 돈 준 거 불지 말아라. 불면 죽인다. 이런 얘기다.